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강원뉴스입니다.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강원본부는 오늘 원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문재인 대통령의 금강산 관광 재개 선언을 촉구했습니다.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강원본부는 금강산은 단순한 관광 사업을 넘어 한반도 긴장 해소와 남북 교류 촉진의 역할을 해왔다며 문재인 대통령은 파국으로 치닫고 있는 금강산 관광 재개를 선언하고 북과 대화와 협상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별법 개정 법률안이 내일 국회 산자위 산업통상자원특허 소위원회에 상정돼 심사될 예정입니다. 폐특법 개정 법률안은 폐특법 유효기간 연장을 비롯해 산자부 소속 폐광지역 경제개발센터 설립, 국무총리실 소속 폐광지역 발전지원위원회와 발전추진단 구성 등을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이번 소위원회에서 심사를 통과하면 향후 법제사법위원회 심의를 거친 뒤 국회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을 거치게 됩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맞춰 오늘 각 고사장에선 응시생 예비 소집이 진행이 됐는데요. 이번 수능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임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능 하루 앞두고 마련된 수험생 예비 소집. 학생들은 안내문을 꼼꼼히 살펴보며 혹시 빠뜨린 건 없는지 점검합니다.
다 적혀 있으니까 그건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수능 당일 제일 중요한 건 고사장에 제 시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입실 완료 시각은 오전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일 교시 시험을 안 보는 응시생도 이 시간까지 지정된 수험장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수험생들은 매시간 시험 시작을 알리는 알림음이 울리기 전에는 문제를 풀어서는 안 됩니다. 또 시험 종료 이후에 답안지를 작성하면 부정행위로 간주됩니다.
반입 금지 품목을 소지하지 않았는지 꼼꼼한 점검도 필수입니다. 특히 전자기기 반입이 엄격하게 금지된 만큼 수험생들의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엘씨디와 엘이디 등 전자식 화면 표기가 있는 시계도 반입이 금지되며 스마트워치와 블루투스 이어폰, 전자담배도 소지할 수 없습니다. 올해부터는 모든 수험생은 한국사 시험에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만약 응시하지 않을 경우 시험 자체가 무효 처리됩니다. 지난해에도 사 교시 응시 요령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백사십여 명의 성적이 무효 처리되기도 했습니다.
먼저 시험을 보게 될 일 선택 시험지만 책상 위에 올려놓고 이 선택 시험지는 편, 편 상태로, 그다음에 선택하지 않는 과목들은 접은 상태로 개인별 흰 봉투에 넣어서 책상 아래에 보관하게 됩니다.
만약 수험표를 잃어버린 경우에는 응시 원서에 붙인 사진과 동일한 원판 사진을 가지고 각 고사장별 시험관리본부를 방문하면 수험표를 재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서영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을 치른 수험생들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행사가 잇따라 열립니다. 삼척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 삼척 대학로에서 수험생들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이천십구 년 수능 아웃리치 행사를 마련합니다. 또 강릉시 청소년 수련관과 청소년 활동진흥센터는 내일 오후 강릉 지역 내 수능 시험장을 찾아 수험생들을 격려하는 행사를 열 계획이며 태백 삼육오 세이프타운도 수험생을 대상으로 자유이용권은 칠십오 퍼센트, 야외 걷기 체험 프로그램인 트리트랙은 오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 동해안 일대 풍랑 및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됨에 따라 연안 안전사고 위험 예보 관심 단계가 발령됐습니다. 속초해양경찰서는 오늘 낮 열두 시부터 모레 저녁 여섯 시까지 연안 안전사고 위험 예보를 관심 단계로 발령하고 해안 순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동해해경도 여객선과 낚싯배 등 다중이용선박과 어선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는 등 안전사고 예방 활동에 나섰습니다. 가을철 산불 예방 등을 위해 강원도 내 국립공원이 이달 십오일부터 한 달 동안 일부 탐방로 출입을 통제합니다. 이에 따라 설악산은 마등령 한계령 구간 십사 점 칠 킬로미터와 백담사 대청봉 구간, 오색 대청봉 등 열다섯 개 구간 구십사 점 육 킬로미터 탐방이 제한됩니다. 오대산은 적멸보궁과 비로봉, 두로령을 잇는 오 점 칠 킬로미터 등 일곱 개 구간 오십 점 사팔 킬로미터 구간의 출입이 제한됩니다. 태백산 통제 구간은 분주령 대덕산 구간 일 점 칠 킬로미터 등 열일곱 개 구간 사십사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자매결연을 맺은 강릉시의회와 경기도 안양시의회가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강릉시 일원에서 의원 합동 연수를 실시합니다. 이번 합동 연수에서 두 시의 의원들은 지방 분권 시대와 관련한 특강을 듣고 현장 견학을 실시하는 등 의정활동 교류를 통한 지방자치 실현 방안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강릉시의회와 안양시의회는 천구백구십육 년 자매결연을 체결했습니다. 지난달 강원도 고용률이 일 년 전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현재